가족사의 진실. 한 달이 지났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수진이네 갑니다. 약속대로 준서를 봅니다. 함께 놉니다. 밥도 같이 먹습니다. 조금씩 나아지고 있습니다. 준서도 이제 저를 알아봅니다. 제가 가면 웃어줍니다. 할미라는 말은 아직 못하지만 괜찮습니다. 천천히 기다릴 수 있습니다. 항우울제는 계속 먹고 있어요. 의사 선생님이 아직 끊지 말래요. 그래도 많이 좋아졌습니다. 밥맛도 돌아왔고 잠도 잘 자고 웃는 날도 많아졌습니다. 오늘은 목요일. 약속된 날은 아니지만 수진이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어머님, 갑자기 죄송한데요. 오늘 회사에서 급한 일이 생겨서요. 준서 좀 봐주실 수 있으세요? 그럼. 당연하지. 내가 갈게. 정말 죄송해요. 저녁 때까지만 부탁드려요. 괜찮아. 걱정하지 마. 전화를 끊고 서둘러 준비합니다. 준서 간식도 챙기고 옷도 갈아입습니다. 남편한테 말합니다. 오늘 수진이네 갔다가 늦을 것 같아요. 준서 봐준다고? 네, 그래. 조심해서 다녀와. 남편도 이제는 말리지 않습니다. 아들 내 집에 도착했습니다. 초인종을 누릅니다. 수진이가 문을 엽니다. 급하게 준비한 흔적이 보입니다. 머리도 제대로 못 말린 채예요. 어머님, 정말 죄송해요. 괜찮아. 어서 가봐. 준서 이유식은 냉장고에 있고요. 기저귀는. 나도 애 키워봤어. 감사합니다. 저녁 때까지 올게요. 수진이가 나갑니다. 집에 준서와 단둘이 남았습니다. 준서가 거실에서 놀고 있어요. 준서가 고개를 듭니다. 웃습니다. 저도 웃습니다. 함께 블록을 쌓습니다. 준서가 무너뜨립니다. 다시 쌓습니다. 또 무너뜨립니다. 웃으면서 반복합니다. 시간이 참 빨리 갑니다. 점심시간. 냉장고에서 이유식을 꺼냅니다. 데웁니다. 준서를 유아용 의자에 앉힙니다. 자, 준서. 맛있게 먹자. 숟가락으로 떠서 입에 넣어줍니다. 준서가 잘 먹습니다. 한 숟가락, 두 숟가락, 다섯 숟가락쯤 먹였을까요? 준서가 갑자기 기침을 합니다. 캐, 캐. 준서야, 괜찮아? 토합니다. 방금 먹은 이유식을 다 토해냅니다. 놀랍니다. 준서야. 얼굴이 빨개집니다. 숨을 헐떡입니다. 두드러기가 올라옵니다. 알레르기. 심한 알레르기 반응입니다. 손이 떨립니다. 어떡하지? 휴대폰을 꺼냅니다. 수진이한테 전화합니다.
받지 않습니다. 다시 겁니다. 여전히 받지 않습니다. 백십구에 전화합니다. 여보세요, 아기가 알레르기 반응을 보이는데요. 얼굴이 빨개지고 숨을 힘들어해요. 주소가 어떻게 되세요? 주소를 말합니다. 지금 바로 출동하겠습니다. 아이를 눕히시고 옷을 느슨하게 해주세요. 준서를 안습니다. 소파에 눕힙니다. 옷을 느슨하게 합니다. 준서가 웁니다. 숨을 헐떡이며 웁니다. 가슴이 찢어집니다. 준서야, 괜찮아. 할미가 있어. 금방 나아질 거야. 눈물이 흐릅니다. 제 잘못입니다. 제가 뭘 잘못 먹인 걸까요? 이유식에 뭐가 들어 있었을까요? 구급차가 도착했습니다. 준서를 병원으로 옮깁니다. 저도 함께 탑니다. 구급대원이 준서에게 응급처치를 합니다. 주사를 놓습니다. 준서가 울음을 멈춥니다. 숨이 조금 안정됩니다. 병원에 도착했습니다. 응급실로 들어갑니다. 의사들이 준서를 진료합니다. 저는 밖에서 기다립니다. 손을 비틉니다. 기도합니다. 제발, 제발 괜찮게 해주세요. 얼마나 시간이 지났을까요? 수진이가 뛰어옵니다. 얼굴이 새하얗습니다. 어머님, 준서는요? 준서는 어디 있어요? 안에, 안에 있어. 지금 진료 중이야. 대체 무슨 일이에요? 어머님이 뭘 먹인 거예요? 목소리가 떨립니다. 나 냉장고에 있던 이유식 먹였어. 이유식이요? 응급실 문이 열립니다. 의사가 나옵니다. 보호자분이세요? 수진이가 달려갑니다. 네, 저요. 아기는요? 안정됐습니다. 알레르기 반응이었는데 조치가 빨라서 큰 문제는 없습니다. 알레르기요? 무슨 알레르기요? 새우 알레르기인 것 같습니다. 혹시 새우가 들어간 음식을 드셨나요? 수진이가 얼어붙습니다. 이유식. 네? 이유식에 새우가 들어 있었어요. 제가 직접 만든 건데. 수진이 얼굴이 하얗게 변합니다. 제가 깜빡했어요. 새우 넣은 거. 어머님한테 말 안 했어요. 저를 봅니다. 어머님 죄송해요. 제가, 제가 실수했어요. 눈물이 흐릅니다. 제 눈에서도 눈물이 흐릅니다. 괜찮아. 준서가 괜찮다고 했잖아. 어머님. 수진이가 무너집니다. 제가, 제가 어머님한테 그렇게 말했는데, 어머님이 깜빡하신 거 아니었는데.
제가 수진이를 안습니다. 괜찮아. 다 괜찮아. 죄송해요. 정말 죄송해요. 함께 웁니다. 준서는 입원했습니다. 하루만 지켜보면 된대요. 병실에 앉아 있습니다. 수진이, 저, 그리고 침대에 누운 준서. 아들도 왔습니다. 회사에서 급히 달려왔어요. 엄마 고마워요. 뭐가? 엄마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빨리 조치해 주셔서 감사해요. 고개를 흔듭니다. 아니야. 나 때문에. 아니에요. 수진이가 말합니다. 제 잘못이에요. 제가 새우 들어간 거 말씀 안 드렸어요. 수진아. 수진이가 눈물을 흘립니다. 어머님 정말 죄송해요. 제가 어머님한테 그렇게 말했잖아요. 어머님이 미역 알레르기 얘기 깜빡하셨다고. 근데 진짜 깜빡한 건 저였어요. 제가 새우 얘기를 안 했어요. 제가 실수했어요. 수진아 괜찮아. 안 괜찮아요. 저. 저도 엄마처럼 실수하는구나 싶어서. 엄마? 제 친정엄마요. 엄마가 맨날 그랬거든요. 뭔가를 깜빡하고 그걸 제 탓으로 돌리고. 수진이가 흐느낍니다. 그게 너무 싫었는데. 제가 똑같이 하고 있었어요. 어머님한테. 가슴이 아픕니다. 수진아. 어머님 진심으로 죄송해요. 어머님은 아무 잘못도 없으세요. 수진이를 안습니다. 나도 미안해. 내가 너한테 부담 줬어. 아니에요. 맞아. 나도 모르게 너한테 내 외로움을 떠넘긴 것 같아. 미안해. 둘이 함께 웁니다. 아들이 우리를 봅니다. 눈가가 붉어집니다. 엄마 수진아 미안해. 내가 중간에서 제대로 못했어. 아니야. 맞아요. 오빠 잘못 아니에요. 아들이 말합니다. 엄마 사실 나. 엄마가 자주 연락하는 게 부담됐어. 근데 그게 엄마가 외로워서였다는 걸 이제야 알았어. 미안해요, 엄마. 아들이 잘못했어. 아들이 제 손을 잡습니다. 앞으로는 더 자주 연락할게요. 엄마도 우리한테 말씀하세요. 외로우시면 보고 싶으시면. 눈물이 멈추지 않습니다. 고맙다, 아들아. 병실에서 하룻밤을 보냈습니다. 준서 옆에서 잤어요. 새벽에 깼습니다. 준서를 봅니다. 편하게 자고 있습니다. 얼굴에 두드러기도 많이 가라앉았습니다. 손을 뻗어 준서 볼을 살짝 쓰다듬습니다. 따뜻합니다. 살아있습니다. 괜찮습니다. 눈물이 또 흐릅니다. 근데 이번엔 안도의 눈물입니다. 창밖을 봅니다. 해가 떠오르고 있습니다. 새로운 날입니다. 아침. 준서가 깼습니다. 으아. 울음소리가 아닙니다.
그냥 일어나는 소리. 준서가 저를 봅니다. 웃습니다. 준서야. 준서가 손을 뻗습니다. 안아줍니다. 품에 안깁니다. 따뜻합니다. 살아있습니다. 사랑스럽습니다. 할미가, 할미가 정말 미안해. 준서가 제 얼굴을 만집니다. 작은 손으로. 그리고 말합니다. 하미. 가슴이 멎습니다. 뭐라고? 하미. 할미. 준서가 할미라고 불렀습니다. 처음으로. 눈물이 쏟아집니다. 그래 할미야. 할미. 준서를 꼭 안습니다. 수진이가 깹니다. 저를 봅니다. 어머님 우세요? 수진아. 준서가 할미라고 불렀어. 수진이가 웃습니다. 정말요? 준서야 다시 해봐. 할미. 준서가 말합니다. 하미. 모두 웃습니다. 울면서 웃습니다. 퇴원하는 날. 집으로 돌아갑니다. 현관문을 열면서 생각합니다. 오늘 하루가 꿈 같았습니다. 무서웠고 아팠고 울었지만 진실을 알게 됐습니다. 수진이의 진짜 마음, 아들의 진짜 마음, 그리고 제 마음. 모두가 서로를 사랑하지만 서툴렀던 것뿐입니다. 남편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됐어? 다 잘 됐어요. 준서는? 괜찮아요. 그리고 웃습니다. 준서가 저를 할미라고 불렀어요. 남편도 웃습니다. 잘 됐네. 네, 정말 잘 됐어요. 밤. 침대에 눕습니다. 오늘 하루를 되돌아봅니다. 준서의 알레르기 반응, 수진이의 눈물, 아들의 사과, 그리고 준서의 함의. 모든 게 진짜였습니다. 제가 깜빡한 게 아니었습니다. 제가 이상한 게 아니었습니다. 다만 우리가 서로를 이해하지 못했을 뿐. 이제는 알았습니다. 휴대폰을 꺼냅니다. 오늘 병원에서 찍은 준서 사진을 봅니다. 웃고 있는 준서. 저를 보고 웃는 준서. 저도 웃습니다. 항우울제를 봅니다. 내일 병원 가서 선생님과 상담해야겠습니다. 이제 끊어도 될 것 같다고. 눈을 감습니다. 잠이 듭니다. 깊은 잠. 편안한 잠. 끝. 다음 챕터에서 계속됩니다.